안녕하세요. 나우쿠킹 이나누입니다. 호주의 아침 하늘이에요. 아침 식사는 샌드위치인데 매일 먹지만 질리지 않는 샌드위치입니다. 루꼴라, 토마토, 아보카도 준비하시고요. 슬라이스 치즈와 햄도 필요해요. 소스는 디종 머스타드. 디종 머스타드를 빵 안쪽에 발라줘요. 그리고 햄 올리고 아보카도, 루꼴라, 토마토 올린 다음에 간은 파마산 치즈를 뿌려주는데 이렇게 하면 풍미도 좋아지고 토마토의 수분기도 많이 흡수를 해요. 치즈 한 장 올려주세요. 덮을 빵 안쪽에 디종 머스타드 바르고 덮어주세요. 토스터기나 프레스가 없어서 저는 그냥 팬에 구웠어요. 치즈가 살짝 녹게. 애플 망고와 샌드위치, 오렌지 주스. 저희 가족의 아침입니다. 샌드위치를 넉넉히 만들어두면 점심으로 싸가지고 나가서 먹기에도 아주 좋아요. 자, 아침 먹었으니 이제 나가볼까요? <laughs> 이곳은 멜번 하면 떠오르는 미사거리라고 그래요. 호셔레인이라고 하는데 케이비에스 드라마 소지섭이 나온 미안하다 사랑한다 거기에 나왔었죠. 그 거리예요. 제가 어, 이 드라마 너무 재밌게 봐서 여기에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이거든요. 이렇게 돌아다녔더니 어, 다리가 아파서 세븐시드 카페에 들러서 잠깐 쉬면서 어, 커피도 샀어요. 음, 과일을 사러 마켓에 가기 전 마켓 레인에서 커피를 좀 마시려고요. 이곳은 아담한 곳인데 조용히 드립커피 마시기 아주 좋아요. <laughs> 과일을 사고 집에 왔습니다. 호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과일들입니다. Sugar prune이에요. 블랙베리, 라즈베리. 헉, 얼리지 않은 걸 보니까 너무 좋아요. 롱간이라 그래요. 키위베리, 백향과 passion fruits, blackcurrant, 작지만 정말 달아요. Queen Garnet이라는 과일이에요. 애플 망고. 키위베리는 껍질을 까지 않는데 단 키위 맛이 나서 너무 좋아요. 너무 작고 예쁘죠. 음. 롱간인데 용안이라고 그래요. 근데 껍질 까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리고 안에 검은 씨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먹는 과육은 별로 많지 않다는 거. <laughs> 백향과인데 얼리지 않은 거여서 딸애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보기만 해도 막 침이 고이는데요. <laughs> Queen Garnet이라는 자두예요. 안에 가넷, 석류석 같은 그런 색깔이 나기 때문에 Queen Garnet이라고 하는데 정말 달고 맛있어요. Black prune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어, 우리나라 자두맛하고 같은데 안에가 이렇게 노란 그런 prune이에요.
자두네. 자두야.
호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과일이었어요. 호주 일상 일, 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만나요.